자, 안녕하세요. 김 부장입니다. 오늘은 춘의역과 종합운동장역 칠 호선 역세권, 더블 역세권이고요. 지티엑스 D, B, F 노선까지 합치게 되면 총 노선은 다섯 개의 노선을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버스 정류장은 집 앞에 걸어서 약 한 이 분 정도면은 버스 정류장을 가기 때문에 버스 노선 정말 다양하게 나와 있어서 뭐 인천, 서울로 가시는 분들 편하게 이동하실 수 있습니다. 차량 같은 경우도 뭐 김포, 서울, 인천, 일산 뭐 이렇게 다 이용하실 수 있기 때문에 어, 위치적으로도 정말 메리트 있는 현장이고, 여기는 네 개 동에 이백 세대가 넘게 형성이 되어 있고 주차는 백삼십 퍼센트 주차가 가능합니다. 지상과 지하 주차장이 있기 때문에. 그리고 골프 좋아하시는 분들은 여기 카카오 프렌즈 골프가 오픈 입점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단지 내에서 운동도 하실 수 있고 뭐 커뮤니티 시설도 되어 있고 하기 때문에 꼭 한번 오셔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입구부터 빠르게 출발하겠습니다. 자, 오늘 보여드릴 집은 오십 에이 타입 투룸 구조입니다. 전실 입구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닥 포세린 타일로 깔끔하게 시공 처리가 되어 있고 줄눈 시공까지 되어 있습니다. 투룸인데도 불구하고 전실 공간 정말 넓게 잘 나와 있고 전신 거울 매립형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키 큰 장 세 칸에 밑에 띄움 시공 들어가 있고 골드 프레임 철제에서 삼연동 슬라이딩 도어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안으로 들어오자마자 바로 뭐 방문이라든지 이런 게 보이는 게 아니라 거실 공간이기 때문에 어, 정말 딱 문 열고 딱 들어오자마자 아, 집에 왔구나라는 그런 포근함을 줄 수 있다고 보면은 좋으실 것 같고, 소파는 사 인용 소파도 충분히 설치가 가능합니다. 티비 아트홀 쪽 같은 경우는 포세린 타일로 설치가 되어 있는데 여기도 대형 티비 충분히 설치가 가능하고 시스템 에어컨이랑 전열 교환기 그리고 우물형 천장으로 층고도 낮지 않고 좀 더 높게 잘 나와 있다고 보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앞은 이렇게 막힘 없이 다 뚫려 있다고 보시면은 좋으실 것 같고요. 바로 뒤쪽으로는 대면형 주방 나와 있습니다. 주방은 기역자 주방에 하이라이트 인덕션 삼 구, 그 다음에 싱크볼은 안쪽에 들어가 있습니다. 상부장, 하부장 수납은 투룸답게, 그리고 투룸에 비해 수납 공간이 상당히 많이 나와 있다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냉장고 들어갈 수 있는 키친핏 공간 별도로 마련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 점은 참고해 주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안으로 들어가서 티비 아트홀 바로 뒤쪽에 있는 첫 번째 안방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안방 같은 경우는 열두 자, 열 자 정도 나오는 사이즈이기 때문에 투룸의 안방 사이즈 정말 큼지막하게 나와 있다고 생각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창문도 큼지막하게 나져 있기 때문에 답답한 생활은 전혀 없다고 생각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 시스템 에어컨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뭐 신혼부부라든지 아니면 두 명이서 거주를 하신다 그러면은 여기는 그냥 침실로만 활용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맞은편에 두 번째 방에는 뭐 컴퓨터도 사용하시고 옷방도 같이 활용하실 수 있게끔 시스템 행거랑 뭐 컴퓨터랑 해서 같이 활용하시면은 딱 좋으실 것 같습니다. 만약에 자녀가 있다고 하면은 자녀분 방으로 활용하셔도 되시는데, 자녀가 있다고 하면은 투룸보다는 쓰리룸을 좀 적극 추천드린다고 보면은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안쪽으로는 수전 나와 있기 때문에 세탁기랑 건조기는 여기 타워형으로 설치하시면은 좋을 것 같고요. 바로 옆에 이제 메인 욕실, 메인 욕실은 안쪽으로 해바라기 수전 설치가 되어 있으면서 파티션 설치하시게 되면은 건식, 습식도 나눠서 사용 가능하게끔 샤워부스 공간 마련이 되어 있고, 젠다이 선반 밑으로 해서 양변기, 세면대 이렇게 깔끔하게 시공 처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춘의역 초역세권 도보 오 분 거리에 나와 있는 투룸 현장인데요. 자, 여기는 투룸과 쓰리룸 딱 두 가지 타입으로 형성이 되어 있고, 이 투룸도 인기가 정말 많다 보니까 뭐 투자하시는 분들도 있고 실거주하시는 분들도 있고, 뭐 신혼부부라든지 아니면은 방이 별, 남 많이 필요 없다, 혼자 거주하시는 분들, 이런 분들도 정말 딱 안성맞춤이거든요. 근데 이 투룸이 작은 사이즈가 아니기 때문에 진짜 꼭 한번 오셔서 보시면은 좋으실 것 같습니다. 궁금하신 거는 우측 상단에 번호로 연락 주시면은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